10편 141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옷이 없소서, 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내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면 나의 손 드는 것이 전혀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소서. 말게 하시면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면 책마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가, 거절, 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도다 내 말이 닮으로 우리가 들으리로다 사람들이 밭거라 흙을 부스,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수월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여와여 내 눈이 죽게 향하면 내가 죽게 피어오니 내 여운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오물, 오물과 오물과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자기는 음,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변하게 하소서 아멘